인천교통공사가 지하철을 이용하는 장애인을 대상으로 인천시청역 대합실에서 장애인 이동보조기구 무상 수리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중증장애인에게 보조기구는 신체의 일부와 같아서 고장이 발생하면 이동에 상당한 제약을 받게 되는데요. 인천시 장애인 보조기구 AS센터와 보조기구 수리업체인 한빛케어의 지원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지하철을 이용하는 장애인들에게 이동 편의를 제공하고 2014 인천장애인아시아경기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한 장애인들은 기존의 복잡한 보조기구 AS 신청 절차 없이 거주지 주민센터에서 수리지원 대상 확인서만 발급받아오면 현장에서 간편하게 원스톱 AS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장애인들이 이렇게 생활도 여의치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 이렇게 뭐 어디가 고장 나고 그러면 가서 수리한다든가 이렇게 하기가 애로점이 많아요. 돈 내고 한 거랑 이렇게 그냥 무상으로 받는 거야 뭐 차이점은 없고요. 우리 여러 분들이 와서 또 많이 이렇게 협조해주고 많이 또 이렇게 많이 지원도 해주고.
무상 서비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최상위층 20% 정도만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분들은 출장비라든가 소모품비를 비용을 지출을 하십니다. 근데 오늘 이 자리에서는 그런 비용 없이 원스톱으로 다 무상으로 교체를 해드리기 때문에 장애인분들께서 많이 좀 기다리신 것 같습니다.
인천교통공사 관계자는 참여 고객의 큰 호응으로 앞으로 내부 논의를 거쳐 보조기구 수리 서비스를 확대 시행할 계획이라며 교통약자들의 이동 편의 제고를 위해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민트TV 뉴스 홍현주입니다. 남동구 다함께 장애인협회가 장애인 복지기금 마련을 위한 사랑 나눔 희망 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잔치국수, 떡 등 각종 먹거리와 기증받은 의류를 저렴한 가격에 판매한 이날 바자회의 수익금은 무상급식, 컴퓨터 교육, 영화 감상 및 노래교실 진행 등 장애인을 위해 다양하게 활용될 예정인데요. 저렴한 가격에 질 좋은 물품을 얻은 바자회 물품 구매자와 기쁜 마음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바자회 자원봉사자 모두 활동 시간 내내 즐거운 모습이었습니다. 남동구 다함께 장애인협회 관계자는 지역장애인을 위해 진행한 뜻깊은 자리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이번 행사가 봄맞이 축제로서 지역사회의 나눔과 소통의 장이 돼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우리 주변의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 정을 나누는 자리가 앞으로 더 자주 마련되기를 기원합니다. 민트TV 뉴스 홍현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환경공단이 6월 14일 제19회 환경의 날 기념식의 부대 행사인 환경백일장과 어린이 미술대회, 환경골든벨의 참가자를 접수합니다. 6월 8일까지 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강화 고려역사재단이 강화 고인돌체육관과 강화 아시아드 BMX 경기장에 대관을 실시합니다. 이용시간은 오전 9시부터 주중은 오후 10시까지, 주말은 오후 8시까지며 신청은 전화 후 방문 또는 우편 접수를 통해 가능합니다. 인천시 청소년회관이 평화롭고 인권의 가치가 우선시되는 사회 만들기 캠페인 노란 리본의 기적을 진행합니다. 캠페인은 5월 31일 부평역사 쉼터공원에서 진행되며 인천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부평구 희망복지지원단과 산곡 네트워크가 오는 6월 14일 아름다운 가게 산곡점에서 바자회를 엽니다. 바자회 수익금은 산곡동 지역 내 저소득층 계층 지원을 위해 쓰일 예정이며 24일까지 기증품을 접수합니다. 남구 학산문화원이 마을에서 살아가는 이야기를 표현하고 행동할 마당문화예술단체를 찾고 있습니다. 풍물, 민요, 판소리 등 장르에 관계없이 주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것이면 참여가 가능하며 오는 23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스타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주인공입니다. 2014년 9월 19일부터 10월 4일까지 45개국 2만 3천여 명이 참가하는 최고 최대 규모의 아시아 경기대회. 인천에서 당신만의 아시아를 펼치십시오. Diversity shines here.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 2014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